아, 우리 대청호 가는 길인데요. 지금 여기 청주입니다. 근데 나무 가로수가 쭉 보기 좋네요. 무슨 나무죠? 쭉쭉, 아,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이 걸려 있고요. 가로수, 파란 가로수를 대청호 가는데 마음이 설렙니다. 오늘 캠핑카 끌고 가는 중이에요. 기대됩니다. 가로수 너무 멋있다. 쭉쭉 뻗은 가로수. 키 큰 가로수네. 청주가 이게 많이 바뀌었네요. 거리가 깨끗해졌네요. 오래전에 한번 와봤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가로수 나무를 이런 걸로 심어서 그런가? 예전에는 아주 큰 나무 가로수가 있었는데. Korean sky cloud is very good, nice. 우리 한국 하늘 좀 봐요. 이렇게 멋있어요. Korean sky is beautiful. Okay? <laughs> 화면을 보니 더 좋다. 지금 우리 대청호 가는 길이에요. 청남대 먼저 들렸다 갈 거죠. 대청댐도 있네요. 여기 십사 킬로미터. 청남대 들렸다가 대청호를 둘러볼 예정이랍니다. 어우, 멋있네요. 선글라스. 음. 이하고 우리가 캠핑 갑니다. 청, 저기 가다가 여기 월리사라는 절이 있어가지고 이정표 따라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아니, 굽이굽이 산골로 들어가네요. 뭐 이정표는 저 한 길에 월리사에 지금 우리 한 사 킬로미터는 들어왔죠, 여보. 굳이 한참 들어왔는데 아직 저는 보이질 않아요. 여기 산 위로 한참 올라왔는데 어차피 올라왔으니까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무도 많고 좋은 데네요. 요 찐옥수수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들렸어요. 어머, 저 말 좋다. 당신이 오시면 우연이지만 마음을 나누면 영혼입니다. 대바리네 쉼터? 여기 대바리네래. 어우, 이쁘게 해놨네. 염티리, 이름이 염티리다. 여기가 월리사 가는 길에 대바리네 쉼터에서 좀 쉬어 갔다 가려고 합니다. 전화번호도 있네요. 아, 이쁘게 해놨네. 여기 찐옥수수 있어요? 찐옥수수 없어요? 음. 어, 이쁘게 해놨다. 꽃 좀 봐봐. 찐옥수수 없대요.
꽃이 양옆에 아주 뭐 꽃을 많이 심어놨네요. 이게 무슨 꽃이지? 월리사? 여기가 샘봉산이라는 산인가 보다. 산은 좋네요, 산수는. 월리사 가는 길에 여름 노란 국화가 많이 피어 있네요. 일부러 심었나 보다. 어, 왔다. 다 왔다, 월. 절 보이네. 와, 산수는 좋다. 산이 특이하지 않아요? 산. 와, 이 하얀 꽃은 또 무슨 꽃이야? 다 왔네. 한참 들어왔네. 아, 우리 절 이쁘다. 와, 산수는 좋다.
저리 오늘 오래된 게 아니라 옛날 집 같네.
집처럼 생겼다, 절에, 그지? 음,
삼신각인 거전이야. 대웅전이야 뭐야.
그런 것 같은데. 아, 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가 월리사예요?
예, 달이 품은 절, 달 속에 비친 절, 월리사입니다.
네네. 네. 좀 그럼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이 월리사는 아, 육백 년도 중엽에 창건돼서 어, 한 천 년 정도 유지해
네. 네.
저 전화 쓴대요.
나오다가
네.
전화 있다며 전화.
임진왜란 때 소실돼요.
그 전화 있는데 왜 손이 어떻게 왔을까?
네.
뭐, 틀렸지?
괜찮아요.
희한하다. 손이 저, 저 일반 전화
이 들어와서.
네?
있다고.
괜찮으세요. 옆에 얘기해도 자연스럽게 괜찮아요.
그게 아, 손이 오다 말았어 어떻게?
천, 어, 그래 이제 천 년 정도 유지해 나오다가 임진왜란 때 소실돼서
네, 네, 네.
전화가 안 된다고.
네.
에, 또 천육백 년도에 여기에다 복원을 한 거예요.
팩스. 아, 전화 있는데 뭐 안 쓰고 있구만 지금까지요. 언제 하고 있던 거야?
아, 보고 나셨구나.
예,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예. 이거 공사하면서
네.
사, 사백 년 정도,
날라갔어. 전화하고 팩스 다 있었는데 못 쓴대야 지금.
음,
예, 사백 년 정도 됐고, 그리고
음, 음. 네.
근데 왜 전화하고 그 얘기를 안 했어?
이 정상으로는 백제 산성입니다, 이게.
아, 저 뒤에 저 산인, 산 뒤로 백제 산성이 있나요?
예, 뒤로가 아니고 꼭대기로 쫙 이렇게 봉우리로 돌면서 그게 백제 산성인데 그게 문화재예요.
꼭대기로. 아, 아, 그래요?
예, 문화재면서
예, 예.
전화하고 있었는데
어, 시에서 그걸 복원, 어, 몇 년 복원을 했죠.
음, 음, 음.
신고를 했어야지.
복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고 합니다.
어. 아, 그래요.
이 지역에 이 절에 오래된 백제 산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예, 이 주민들은 잘 모르셔.
네. 음. 아, 그러세요?
예,
요 뒤산으로 이게 사, 산성이 축제돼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래요. 제가 그러면 천천히 여기 좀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그러세요. 예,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쁘게 해놨네요. 어우, 이쁘게 해놨네요. 정원을 이쁘게 해놨어요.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아이고, 이쁘다. 아, 절이 아담하고 이쁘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놨네요. 자나 부처님이 계십니다. 아, 아, 산수 좋네요. 와, 뒤에 산 좀 봐봐라. 아, 절이 아담하고 이쁘네요. 참, 오래된 절이구나. 아우, 나무 좀 해놓은 거 좀 봐봐. 삼십가? 삼성. 어우, 저 산 좀 봐, 산. 산에 바위, 나무. 어, 깊은 산이다.
아이고, 여기다 화초를 이렇게 길르신 이쁘게. 아이고, 세상에. 연도 있고 정원을 이쁘게 해놨네. 용두공원 조성, 꽃, 나무 보시, 산신각 조성 보시 동참. 음, 세상에 귀여워라. 동자승. 동자승이 엄청 귀엽다. 어, 나무 좀 봐봐. 아, 자, 지금은 여기 충북에 있는 단, 음, 대청호 가는 길에서 좀 떨어진 곳에 있는 월리사였습니다. 시원하 좋네요. 아까 무슨 절? 월, 원리 절, 절 갔다가 나가는 길인데, 아우, 숲, 숲이 너무 좋네요. 오른쪽에는 대청호 댐이 보이고요. 아유, 좋다, 야. 드라이브 코스 있다던데, 여긴가? 어휴, 안 덥, 안 덥다. 그럼 꺼봐, 에어컨. 그치?
어, 왜 꺼? 아,
끄면 더워? 켜면 되지. 수, 아니, 숲에, 숲에 그걸 느껴볼라 그랬지.
아 열어놓고 느껴. 에어컨하고 못 나가겠다.
음, 괜찮아. 아우, 나무 좋네. 파랗고. 아, 여기 영상을 보니까 더 이쁘다, 야, 여기. 아주 파란 녹색이야. 다 우거졌다. 나무밖에 안 보이네.
어, 나무도 좋다.
음, 나무 좋네. 완전 자연님이네. 여기가 드라이브 코스 있다고 했는데. 대청댐, 오른쪽, 오른쪽에 대청댐이 슬쩍슬쩍 보이잖아요. 이게 소나무. 좋다. 시원하다.